Be wrong with him. <laughs> 카페에 모여 수다를 떨고 있는 친구들. 그중 하나인 모니카가 There's nothing 이랍니다. 아무것도 없다. 뭐가? 이 nothing 을 설명해주고 있는 게 to tell이죠. tell 이죠. Tell 할게 전혀 없다. 더 이상 뭐 알려주고 할게 없다는 소리고요. 그러면서 He's just some guy I work with 랍니다. Guy 가 가리키는 대상에 대해서 뒤에 형용사절. I work with를 이용해서 더 구체적으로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I work with가 y 의 느낌, 즉 걔는 같이 일을 하는 사람, 직장 동료 정도로 이해를 해주시면 될것 같고요. 그 앞에 s m 역시 특별할 게 없는, 중요하지 않은 그런 사람이라는 느낌을 전달하고 있습니다. 뭘 말해, 그냥 같이 일하는 사람일 뿐인데. 그러자 조이가 Come on이랍니다. 이때 Come on은 불신의 느낌, 거짓말 하지 마, 에이, 그걸 나보고 믿으라고 그러면서 You're going out with가 y 라고 하는데요. 지금 go out은 데이트한글 걸로 처리해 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동사를 are going, 현재 진행 시제로 표현해 주게 되면 지금 하고 있는 일을 나타낼 수도 있지만 앞으로 일어날 일들 중에서 이미 정해져 있는 일, 주로 약속된 일을 나타낼 때 자주 쓰입니다. 지금도 뭘 아무 사이도 아니야. 너그 사람이랑 데이트하기로 했잖아. 정도로 이해를 해 주시면 되겠죠. 그러면서 장난식으로 there's gotta be라고 하는데요. there's gotta be는 there's got to be를 줄인 표현이고요. has got to는 조동사 must와 마찬가지로 확신의찬 추측, 이런 게 분명하다는 느낌을 전달할 수 있습니다. 지금은 이런 게 있는 게 분명하다는 소리 뭐가? 그게 something wrong with him 이니까 그놈한테 문제가 있는 게 분명해. 정도로 이해를 해 주시면 될것 같습니다. There's nothing to tell. It's just some guy I work with. Come on. You're going out with the guy. There's got to be something wrong with him. There's nothing to tell. It's just some guy I work with. 이번엔 챈들러 the So does he have a hump? A hump, a Wait, so have hump? 하냐고 하는데요 h u m 는낙태 등에 난 혹을 가리키죠 뿐만 아니라 곱추인 사람들이 등에 가지고 있는 혹을 나타낼 수도 있습니다 그 사람이 이런 상태인지를 묻고 있는 거죠 그러면서 또 A hump and a h 랍니다 헤어피스는 가발을 말합니다. 즉그 사람이 대머리인 게 아니냐는 느낌? 막 곱추에다가 머리가 벗겨지고 그런 거 아니야? 정도로 볼까요? 마지막으로 PB. Does he eat chalk? 하냐고 묻습니다. 잠시만 혹시 그 사람 분필도 먹어? So does he have a hump, a hump and a hair piece? Wait, does he eat chalk? So does he have a hump, a hump and a hair piece? Wait, does he eat chalk? 이에 모니카가 그건 또 무슨 소리냐는데 쳐다보니까 just cause I'm one, heard a b u t 를 해석해본 말이랍니다. 이렇게 동사 one 는 뒤에 s o m e t n g 을 두고요. 그 뒤에 다시 동사를 to 부정사의 형태, 즉 to do something 걸로 표현해주게 되면 이 s o m e t n g 이 do something하게 되길 원한다는 느낌을 전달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i d o n t want 이니까 가 하길 원치 않아서 물어본 거란 소리겠죠. "Go t 는 어떤 좋지 않은 일을 겪게 되는 걸나타내 동사 표입니다 네가 어떤 일을 겪지 않았으면 한다. 그게 what I went t 리죠 예전에 내가 칼이라는 남자에게 겪었던 것 정도로 볼까요. 너는 그런 일을 겪지 않았으면 해서 물어본 거다. 그러자 모니카가 "Okay, everybody relax. 다들 좀 진정하라고 하면서, this is not even a date 이랍니다. 이건 데이트도 아니다. It's just two people going out to d i n n e r 하는 거랍니다." 그냥 두 사람 이 밖에서, 만 나서 저 녁을 먹는것일뿐 이다. 그리고 옛날 에둔 섹스 니까 섹스 는 하지 않고 그냥 만 나서 저 녁만 먹는 거란 소리 겠죠. 그러자샌들러가 칼과 같은 일을 겪는 것을 원하지 않습니다. 이건 칼과 니다 이건 칼과 같는 것을 이건 칼과 같다 이건 는 것을 지않 같은 일을 겪는 것을 원하지 다이는 것을 지않니다 이건 칼과 같은 일을 겪는 것을 원하지 이건 같은 일을 겪는 것을 원하지 않니다 이건 칼과 같은 일을 겪는 것니다 이건 같은 일을 겪는 것을 원하지 않습니다. 이건 니다 이건 이때 로스가 등장 죽어가는 목소리로 인사를 건냅니다. 그러자 조이가 This guy says hello. I kill 랍니다. 원하는 w a n t 를 줄여서 표현하고 있는 거고요. Kill myself 는 자살하는 걸 말하는 거겠죠. 제가 저렇게 인사할 때마다 죽어버리고 싶어. 정도로 볼까요? 이러한 로스를 걱정해 주는 모니카, 이어키 스웨리 괜찮은지 물어봅니다. 스웨리는 애칭으로 보시면 되고요. 참고로 이 둘은 남매 사이입니다. 문장이 길어서 편부터 보시면요. 우선 동사 reach는 무언가를 잡기 위해서 손을 뻗는 걸 나타낼 수 있고요. Grab은 무언가를 손으로 확 움켜쥐는 걸 나타낼 수 있습니다. Small intestine은 소장을 가리키죠. 대장의 Large Intestine 하시면 되고요 지금은 그냥 장 정도로 볼까요? 마지막으로 동사 Tie는 무언가를 어딘가에 묶어두는 걸 나타냅니다 자 이제 로스 가는 말을 보시면 우선 I just feel like 이랍니다 마치 이런 것 같은 기분이 든다는 소리 어떤? Someone reached down my throat 이죠? 누군가가 내목 안으로 팔을 뻗어서 g r a b my small intestine 내 장을 꽉 움켜쥐고서는 Pulled it out of my mouth 그걸 내입 밖으로 꺼내서 And tied it around my neck 내 목에다 묶어둔 것 같다는 소리겠죠? 그만큼 본인이 현재 괴로운 심정이라는 걸 표현하고 있는 건데요. 이에 대한 채들러의 대답은 "쿠키, 네요 이거 먹을래?" <laughs> Carol moved her stuff out today. Let me get you some coffee. Thanks. 현재 로스의 상황을 대신 설명해주는 모니카. o u Carol moved her stuff out today. 했답니다. 캐 m 은 로스와 이혼한 전부인 이름이고요. 걔가 her stuff 자신의 물건들을 로스와 함께 살던 집에서 오늘 빼내어 갔 l e t m e g e t y o u s o m e c o f f e e 랍니다. 이때 가내 Carol moved her stuff out today. Uh, Let me get you some coffee. Thanks. Carol moved her stuff out today. Uh, Let me get you some coffee. Thanks. <웃음> <웃음> Ew, uh. No, oh, no, no don't! Stop cleansing my aura! PB가 no don't. Stop cleansing my aura. 하랍니다. 이렇게 어떠한 행동을 그만둔다는 걸 나타낼 때는 stop 뒤에 동사를 ing글로 표현해주는 거잘 봐두시고요. 동사 cleanse는 무언가를 깨끗하게 치워버리는 걸 나타내죠. aura는 어떤 사람을 감싸고 있는 기운 정도로 볼까요? 지금 피비는 로스가 우울해하고 있으니까 그 우울한 기운을 치워내려고 하고 있었던 거죠. 하지만 로스는 그게 싫은가 봅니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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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n't. Stop cleansing my aura. 그런 다음 다시 한번 just leave my aura alone 하랍니다. 이렇게 leave something alone 하게 되면 이 something 에 순대지 않고 그냥 내버려 두는 걸 나타낼 수 있습니다. 이 기운에 순대지 말고 그냥 내버려 두는 소리. 그러면서 I'll be fine. 본인은 괜찮아질 거다. 그러면서 I hope. 이렇게 되길 바란다는 소리. 어떤 상황이 되길 바란다? 이를 나타내고자 하는 경우에 동사 hope은 뒤에 접속사 that을 이용해서 문장 형태로 표현해 주시면 되는데요. 이때 t h a t 생략이 가능하기 때문에 지금도 that을 생략한 채로 She'll be very happy. 하고 표현하고 있는 거죠. 그 사람도 행복하게 잘 지내길 바란다는 소리. <laughs> Don't just leave my aura alone. Okay? <laughs> I'll be fine, all right? Really, everyone. I hope she'll be very happy. No, you don't. Don't no. just leave my aura alone, okay? I'll be fine, all right? Really, everyone. I hope she'll be very happy. No, you don't. Very happy. No, you don't. No, I don't. To hell with her. She left me. And you never knew she was a lesbian. <웃음> <웃음> 하지만 모니카가 no you don't 그러자 곧바로 No, I don't. 당연히 아니지. 라고 하면서 To hell with her. 이라고 하는데요. 이렇게 To hell with someone 하게 되면 이 s o m e o 에 대해서는 더 이상 신경쓰지 않는다는 느낌? 걔가 잘 지내든 말든 이제 내가 알게 뭐야. 그러면서 She left me. 이랍니다. 지가 떠난 건데. 이때 조이가 로스의 속을 긁는데요. And you never knew. 이랍니다. 그런데 너 이걸 전혀 몰랐다고? 뭘. 이 역시 접속사 대슬 용에서 문장 형태로 표현해주시면 되고요. 지금도 대슬 생략한 채로 She was a lesbian. 하고 표현해주고 있습니다. 걔가 레즈비언이라는 사실을 전혀 몰랐다고? 그걸 몰랐다는 게 가능하냐 소리겠죠? Very happy. No, you don't. No, I don't. To hell with her. She left me. And you never knew she was a lesbian. Very happy. No, you don't. No, I don't. To hell with her. She left me. And you never knew she was a lesbian. <laughs> no. Okay. Why does everyone keep fixating on that? She didn't know. How should I know? 짜증이 나는 로스트 No, okay? 랍니다. 몰랐다고 됐냐? 그러면서 Why does everyone keep fixating on that? 하려고 하는데요. 무언가를 계속한다고 할때 이렇게 keep 뒤에 동사를 ing 걸로 표현해주는 거잘 보시고요. Fixate on something 하게 되면 이 something에만 관심을 갖는 걸 나타낼 수 있습니다. 왜 다들 거기에만 관심을 갖는 거야? 정도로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죠? 그런 다음 she didn't know how should I know 랍니다. 이때 how should I know는 하나의 굳어진 표현으로 상대방이 어떠한 질문을 했을 때 상대에게 그에 대한 답을 내가 알고 있을 거라 기대하는 게 잘못됐다는 느낌을 전달합니다. 아니 자기도 몰랐다는데 내가 그걸 어떻게 알아 정도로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죠. No, okay. Why does everyone keep fixating on that? She didn't know how should I know. No, okay? Why does everyone keep fixating on that? She didn't know. How should I know? Sometimes I wish I was a lesbian. Did I say that out loud? <웃음> <웃음> Sometimes I wish I was a lesbian. 이렇게 I wish 다음에 접속사 that을 이용해서 문장의 형태로 표현해주게 되면 기본적인 의미는 앞서 봤던 I hope과 마찬가지로 이런 상황이었으면 좋겠다는 소리 하지만 I hope이 실제로 그런 상황이 되었으면 좋겠다라는 기대감을 가지고 이야기한 느낌을 전달하는 거라면 I wish는 이런 상황이 될수 없다는 걸 알고 있는 상태에서 이런 상황이었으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느낌을 전달하게 됩니다 지금은 그게 I was a lesbian이죠 가끔씩 본인은 본인이 레즈비언이었으면 하는 생각이 들 때가 있다는 소리 그런데 실제로는 레즈비언이 아니고요 그렇게 될 수도 없겠죠 실제 현실과 다르기 때문에 동사를 I am 즉 현재 시제를 이용해서 표현해 주지 않고 일부러 이와 거리를 둬서 과거 시제인 I was나 I were로 표현해 준다는 것도 참고해 두시고요 실제로는 그렇지 않다 그렇게 될수 없다는 느낌을 전달하기 위해서 이렇게 표현했을 뿐 과거 상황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 게 아니라는 것도 잘 기억해 두시면 될것 같습니다 지금 이런 상황이었으면 좋겠다는 소리 그런 다음 모두가 쳐다보자 Did I say that out loud? 랍니다 Say Out Loud는 남이 들을 수 있을 정도로 큰 소리를 내어 말을 하는 걸 나타내죠. 따라서, 아, 내가 너무 크게 말했나? 정도로 이해를 해주시면 되겠죠. Sometimes I wish I was a lesbian. Did I say that out loud? Sometimes I wish I was a lesbian. Did I say that out loud? 이번 엔조 이가 로스 를위로 해주 려고？하 는데, 요 우선 공감 으로 시작 을 하고 있 습니다. 로스 에게 you're feeling a l o t of pain right now 하고 있 답니다. 넌 지금 굉장히 고통 스러울 거야. you're angry 화도 나고, you're hurting. hurt 는 고통 스럽 겠지？이때 hurt 는 심리적 으로 많은 스트레스 를받고 있는 고통 스러운 걸 나타낸 동사 편 입니다. 어쨌든 그러면서 이에 대한 해결책을 제시해 주는데요 그 a n I tell you what the answer is? 랍니다 동사 tell은 자신이 알고 있는 무언가를 그런한 정보를 남에게 알려주는 걸 나타내는 동사 표현이죠 이때 answer and solution 즉 어떤 문제에 대한 해결책의 느낌 따라서 what the answer is 부분은 이에 대한 해결책이 무엇인지 정도로 이해를 해주시면 되고요 이럴 때 네가 뭘 해야 하는 줄 알아? 정도로 처리를 해주시면 되겠죠 All right, Ross. Look. You're feeling a lot of pain right now. You're angry. you're hurting can i tell you what the answer is all right ross look you're feeling a lot of pain right now you're angry you're hurting can i tell you what the answer is strip joints come on you're single have some hormones See, but i don't want to be single okay i just i just i just want to be married again 뭘 해야 한다? Strip joints랍니다. Strip joints는 스트립 쇼를 하는 클럽을 말합니다. 거기에 가는 거다. 그러면서 You're single이랍니다. 이때 s i n g l e 은 결혼을 하지 않은 상태를 말하는 거고요. 넌 이제 혼자잖아. 넌 이제 미혼이잖아. 그러니까 Have some hormones 하란 소리겠죠? 이때 Have some hormones 하란 소리는 반대로 말하면 지금 로스에겐 hormones가 없는 것 같다는 소리. 이혼을 한 이후 다른 여자를 전혀 만나지 않고 혼자 지내는 로스가 정상이 아니라고 생각했겠죠? 다시 정상적인 남자들처럼 돌아오라는 느낌? 하지만 로스는 I don't want to be single 이랍니다. 본인은 이렇게 미혼으로 있는 게 싫다. 그러면서 I just wanna be married again. 본인이 원하는 건 그냥 다시 결혼을 하는 거라고 하는데요. Strip j o i n t Come on, you're single. Have some hormones. See, but I don't want to be single, okay? I just, I just, I just wanna be married again. Strip j o i n t 그런데 이때 카피 문이 벌컥 열리면서 마치 로스의 바람이 실현이라도 된듯 웨딩드레스를 입은 레이첼이 등장합니다. 일본 챈들러. And I just want a million dollars <laughs> 라고 하는데요. 아 그러면 본인은 100만 달러를 원한다. 방금 녀로스를 따라서 본인도 손을 밀고 있는 거죠? And I just want a m <laughs> i l 자막 및 설명 없이 전체 장면 또는 파트별로 반복해서 들어보며 따라 말하기를 연습하실 분들을 위해 영상 아래 설명란이나 고정 댓글에 타임라인을 기록해 두었으니 잘 활용해 보시고요. 이후 이어지는 장면은 다음 영상에서 계속됩니다. 제가 오늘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길 바라고요. 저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